앞에 고문되시는 예영수 박사님, 목사님 나오셔서 부활의 권능에 대해서 말씀을 전하실 때 크신 은혜 받으시고 더욱더 충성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목사님 나오실 때 할렐루야로 맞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멘.
목사님 나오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 이십 절 오늘의 말씀은 어, 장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모든 제자들에게 처음 나타나신 경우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같은 날 주일 저녁이었습니다. 어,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신 것은 막달라 마리아에게 처음 나타나시고, 그 다음에 여자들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에게 나타나시고, 그 다음에 베드로에게 나타나시고, 엠마오 도상의 두 제자들 글로바와 이름 모를 제자들, 사실 이름 모를 제자들은 우리 이름을 갖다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어, 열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어, 예수님의 부활은 어, 예수님의 사랑과 권능, 권능의 증거입니다. 어, 예수님의 십자가는 사랑의 증거이지만은 예수님의 부활은 권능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권능의 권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는 죄와 육적인 것을 십자가에 다 못 박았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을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새롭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우리에게 부활 생명의 권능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과거의 역사적인 사건이기도 하지만은 예수님의 부활 생명의 권능은 지금 여기에서도 우리에게 역사하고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 생명으로 죽음을 이기시고 일어나셨습니다. 그 부활 생명의 권능은 오늘 우리의 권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처음 제자들을 만나는 자리에서 제자들이 예수 부활을 믿지 않는 것과 마음이 완악하다는 것을 꾸짖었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 예수님의 권능을 직접 목격했습니다. 자연과 질병을 치유하시는 기적을 직접 보았습니다. 야이로의 딸과 나사로를 살리신 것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그 거룩하심과 죄없음도 제자들이 알았습니다. 죽음이 예수를 지배할 수 없다는 것도 보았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실 것도 여러 번 말씀으로 증언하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예수님이 꾸짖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에 대한 꾸짖으심은 한번 가만히 생각해보면 오늘 우리 예장 총연 목자들에게 하시는 꾸짖이기도 하다고 생각됩니다.
아멘.
어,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위대한 위탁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제일 먼저 그 위탁의 말씀이 뭐냐면 말씀 선포를 하라는 위탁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셨어요.
아멘.
온 천하에 다니며 예수님의 영원한 부활 생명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부활 생명의 말씀을 믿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부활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우리 예장 총연 목회자들이 반드시 해야 될 사명이기도 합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온 천하에 다니며 예수님의 부활 생명을 전파해야 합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구 장 십육 절에 바울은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까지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 절에서 삼 절에 보면 수가성의 사마리아의 여인은 우물가에 예수님을 만났는데 그녀는 예수님으로부터 영원한 생수를 마신 후에 자기 마을로 가서 전도했습니다. 나의 과거를 알고 있는 사람을 와서 보라고 전했습니다. 그 결과 마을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고 예수님은 그 마을에 이틀 동안 머물렀다고 했습니다. 우리 예장총연의 여러 목회자들 여러분들, 교회가 새로 부흥되기를 원하십니까?
주여.
오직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고, 권능은 파워입니다. 힘입니다.
아멘.
능력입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부활 생명을 전하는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그래야만 주님께서 우리 교회가 수백 명, 수천 명, 수만 명으로 채워지는 형통함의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어, 두 번째, 이 위대한 위탁의 말씀은 믿는 자에게 권능이 따른다고 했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는 권능, 쇠방을 말하는 권능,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은 권능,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낫게 되는 권능이 따른다고 했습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의 부활 생명의 메시지를 전할 때에 기적, 표적, 기사의 권능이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증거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의 말씀을 선포할 때에 그 따르는 표적, 기적, 기사, 권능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했다고 했습니다. 첫째, 우리가 어떤 권능이냐 하면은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니 권능이 따랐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의 마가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 절을 볼 것 같으면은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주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려나이다 했습니다. 예수님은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보면 완전히 무시했는 거죠. 제자들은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니 주여 그를 보내버리시옵소서 이렇게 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했다고 여자를 무시했습니다. 여자가 와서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자가 와서 절하며 주여 저를 도와주소서 하고 간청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여자에게 모욕적인 말투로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다. 이 성경에서 어, 보니까 떡을 취해서 개들에게 하니까 지금 우리식으로 하면 개니여나 이런 식으로 욕을 했다고 해요. 신학적으로 그런데 유명한 대답을 했습니다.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위대한 이 신학적인 이 내용을 이 여인이 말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빛이요 생명입니다. 그런데 개 같은 이 여인 나도 예수님이 가지신 그 빛이요 생명을 받아 먹으면은 개 같은 나도 빛이요 생명이 된다는 그 증언을 했습니다. 위대한 신학적인 증언을 한 예수님께서 감탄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니까 그때부터 그의 딸이 나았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스라엘의 양들에게만 하나님의 예정과 섭리가 있음을 말했는데 이방인의 수로보니게 여인에게는 아무런 예정과 섭리가 없다고 완전히 무시해버렸어요. 그러나 그 여자의 예수에 대한 믿음은 예정 없는 것을 있게 만들었습니다. 예수의 권능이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에게 귀신을 쫓아내는 역사가 일어나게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개 같은 사람도 예정에 없는 것도 예수의 권능만 가면은 예정 없는 것을 있게 만들고 없는 권능을 있게 해서 치유가 일어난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수동기도원에서 된 일인데 목사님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이제, 어, 저 동생 예태 목사가 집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목사가 욕을 너무 많이 해요. 목사가 욕쟁이에요. 그러니까 설교 듣는 중에, 어, 혀가 목구멍에 붙어버렸어요.
주여.
여러분 욕 많이 하면 혀가 목구멍에 붙어버리고 설교하다가 설교를 못하게 돼요.
아멘.
그런데 제가 어, 기도를 했습니다. 주의 권능을 통해서, 치유의 권능을 통해 회복의 권능으로 혀가 다시 풀리게 하시옵소서 하는 순간에 다다다다다다 하더니 혀가 풀려서 말도 하게 되었습니다.
아멘.
또 어떤 권능이 나타나요? 새 방언을 말하는 권능이 따른다고 했습니다. 미국의 캘리포니아 밴나이스에 있는, 어, Saint Mark's Episcopal Church입니다. 성마가 성공회 교회에서 데니스 베네트라는 유명한 목사님이 계셨어요. 근데 성공회 신부라고도 말하는데 제가 목사라고 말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사월 삼일에 된 일인데 방언을 했다고 해서 이 목사가, 어, 교회에서 쫓겨났습니다. 신학교에서 방언은 사도시대로 끝났다는 것을 배웠는데, 그러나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 보면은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꼭 그들이 내 이름으로 새 방언을 말하며 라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팔 절에 내가 너희 모든 사람보다 방언을 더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노라고 말했습니다. 그 데니스는 방언을 계속하면 할수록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 절에 나오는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내가 알게 되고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영이 언어를 창조해 내신다는 것을 알게 됐다고 고백했어요. 그는 방언으로 기도하면서 목회 생활에 메마름은 사라지고 심령이 행복에 가득 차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근데 이제 방언을 했다 해가지고, 어, 참 성, 마가 성공회 교회에서 쫓겨났습니다. 이제 그 여러분 방언한다고 교회에서 쫓겨난 거 이야기 들어봤어요? 그런데 칠 년 동안 섬긴 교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감독이 시애틀에 있는 성 누가 성공회 교회에 발령을 내리는데, 왜냐하면 성 누가 교회는 교인들이 하나도 없고 교회가 다 허물어져서 다시 지어야 하고 형편없는 교회. 그러니까 지가 가서 목회하든지 말든지 방언했다고 파면하는 것보다도 지갈로 떠나는 게 안 좋겠나 해서 거기에 보냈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이 다 허물어져가는, 어, 참 누가 성공회 교회에서 삼십여 명의, 명의 목회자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기도회를 가졌습니다. 목회자들이 방언으로 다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성회의 목회자들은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기쁨으로 웃기도 하고 목사들이 울기도 하고 어떤 이들은 너무나 성령 충만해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에 질려가지고 또 의자에서 일어나지를 못했습니다. 베네트는 마태복음 십 장 팔 절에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기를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며 너희가 그저 받았으니 그저 내가 주리라 하는 이 말씀을 생각했는데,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있는 그 말씀, 데니스 베네트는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어 나으리라 하는 말씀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근데 후두암에 걸린 친구에게 수술받기 전에 안수 기도를 해주었습니다. 의사는 수술 직전에 진찰을 해본 후에 참 이상한데요. 분명히 후두암이 있었는데 완전히 사라졌네요. 기도 한마디로 후두암이 사라졌습니다. 근데 도로시라는 여자 성도가 교통사고로 엉덩뼈가 완전히 부서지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그녀가 다시는 고통 없이 평상처럼 걷지 못할 것이라고 평생 고통에서 살 거라 했는데, 베네트와 교인들이 안수 기도를 한 결과 그녀는 완전히 치유받다는 기록을 이렇게 되었습니다. 베네트는 자신의 딸의 목병도 기도로 고쳤습니다. 예수님의 부활 생명의 역사심으로 기적, 표적, 기사 통해서 말씀이 증거되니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병자들이 치유를 받았습니다. 근데 병 고친 그걸 보니까 출혈병, 신장결석, 맹장, 횡격막, 후두암, 유방암, 관절염 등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이 쫓겨나는 표적과 기사도 따르고, 목사와 교인들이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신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모든 일을 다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라는 것을 직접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 팔월 십오일자 타임지가요, 삼 페이지에 걸쳐서 시애틀의 성마가 교회 사건을 이제 상세히 보도했더니 하루아침에 전 세계가 이제 베네트를 알게 되었습니다. 베네트 목사는 그 후에 감리교, 침례교, 퀘이크, 루터교, 개혁교단, 장로교 많은 다른 교단의 <clears throat> 목회자와 평신도 집회에 초청을 받아 설교를 하게 되고 치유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누가 교회는 십 년이 지난 후에 교회가 허물어져 가고 교인이 없어서 그만둘 그 교회가 이천 명이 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방언, 방언 통역, 치유, 예언, 기적 등 여러 가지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고, 베네트 목사는 사람들에게 너무나 많이 몰려오니까 본교회로 돌아가라고 금요 집회에 말을 하고 금연을 했습니다. 금요 저녁 집회마다 적게 올 때는 칠십오 명, 많이 올 때는 이백 명의 teenager들이 참석하기 시작했습니다. 경배와 찬양을 드림으로 수천 명의 젊은이들이 성령 세례를 체험하게 되고, 여러분 학생들이 New Men, 새로운 사람들이라는 그룹을 만들고 또 Fishers of Men, 사-, 사람들의 어부들이란 그룹을 결성했습니다.
아멘.
시애틀과 다른 도시의 백여 개의 학교에서 선교를 시작하고 젊은이를 위한 선교 정책으로 많은 선교사들을 배출했습니다. 그때부터 이 베네트 목사님의 영향으로 금요 철야 예배가 시작되었는데 그 영향으로 한국에도 금요 철야가 시작되었습니다.
아멘.
이것을 학자들은 Charismatic Movement, 은사주의 운동이라고 합니다. 혹은 Neo Pentecostal Movement, 신오순절 운동이라고도 합니다. 세 번째, 무슨 독을 마시더라도 해를 받지 않는 권능이 따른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산다싱의 경우를 말하면은 철도 자살을 해야 하겠다고 생각하고 그날 밤 예수님께서 찾아오셨기 때문에 그만 산다싱은 자살을 포기하고 예수를 믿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왕족인 아버지가 아들이 예수를 믿으니까 주기 위해서 만찬을 크게 베풀어서 저녁을 대접하는데 그게 독을 치유받지 못하는 독을 잔뜩 섞어서 먹였습니다. 산다신이 아버지를 따라서 가다가 산 중턱에 가다가 배가 너무 아파가지고 대굴대굴 굴렀는데 이 독에서 도저히 살아날 수 없는 독에서 다시 살아났습니다. 훗날 산다신이 이제 몇 년 후에 아버지 옆에 나타나니까 이런 줄 알고 어, 귀신아 물러가라고. 아들이 완전히 죽어야 되는데 안 죽고 나타났으니까 귀신인 줄 알고 그 많은 독에 살아난 것을 보니 아, 예수는 진짜 신이시다. 하나님하고 그 아버지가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기록을 읽게 되었습니다.
아멘.
아, 윤석전 목사 어머니의 경우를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어머니가 예수를 믿게 되었는데 아버지가 어머니를 죽도록 세 번이나 때렸는데 세 번 죽을 뻔했습니다. 아버지가 쥐약을 똥통에다가 버무려 잔뜩 갖다 놓고 니캉 나캉 죽자, 죽자 했는데 윤석전 목사 형이 달려와가지고 아버지를 껴안고 말려하는 동안에 어머니가 그 독들은 걸 다 씹어 다 먹어버렸어요. 근데 모두 죽는다고 했으나 죽지 않고 멀쩡하게 살아난 걸 보고 사람들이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신데 하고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다는 기록을 제가 봤습니다.
아멘.
네 번째, 어떤 권능이 따르냐 하면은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 즉 낫게 되는 권능이 따른다고 했습니다.
아멘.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이십오 절 보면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시면서 제 회당에서 가르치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실 때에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졌는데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각색병, 고통 걸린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저희를 고쳤었다고 했습니다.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허다한 무리가 쫓아와서 예수를 믿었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 십사 절에 보면은 사도들이 손으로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되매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더 많으니 남녀 큰 무리더라고 했습니다. 이 마이스 차보다 Only love can make a miracle. 사랑만이 기적을 만든다. 제가 이걸 번역해가지고 한국에 많이 보급을 했어요. 마이스 차보다. 아프리카 칸샤사의 삼만 명 앞에서 집회를 인도했는데 집회 중 성령께서 마이스에게 말씀하시기를 오늘 아침 그 아들이 죽은 아버지가 있다. 그를 앞으로 불러오너라. 내가 놀라운 일을 행하리라 하고 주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마이스가 이 말을 선포하자마자 물람바라는 사람이 제가 그 사람입니다 하면서 앞으로 달려나왔습니다. 그 마이스는 손을 그 아버지의 머리에 얹고 기도했습니다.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이 사람의 아들을 속박하고 있는 죽음의 세력을, 세력은 물러나가라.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리고는 주 예수여 부활 생명으로 오셔서 어린 아들을 이 사람에게 돌려주시옵소서.
아멘.
예수의 부활 생명의 권능으로 카타신이 일어난 아들이 다시 살아나게 되는데 그 주말에 그 소리를 듣고 이십만 명이 집회에 참석하고 그 여파로 아프리카에 칠십만 명을 주님께로 인도했습니다. 몇 명이라고요? 칠십만 명을 인도하게 되었습니다. 결론 냈습니다. 예수님께서 열한 제자에게 부활 생명의 권능으로 나타나신 것처럼 예수님은 지금 여기 부활 생명의 권능으로 임재하고 계십니다. 예장 총연, 총연 목사들에게 부활 생명의 권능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 위대한 위탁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아멘.
예장 총연 교회들이 나가 두루 전할 때에 예수의 부활 생명이 함께 역사하셔서 그 따르는 기적, 표적, 기사와 권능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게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우리가 큰 은혜를 받는다고 한 것처럼 우리 예장 총연의 교회들이 큰 은혜를 받아 부흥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갈릴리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대와 요단강 건너편에서 허다한 무리가 따른 것처럼 대한민국 방방곡곡에서 예장총연 교회로 몰려와서 예수를 믿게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사랑과 권능의 예수님, 이 시간 지금 여기 부활 생명의 권능으로 오시옵소서. 예수님의 부활 생명의 권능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가 나가서 천국이 가까웠다고 전할 때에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귀신을 쫓아내게 역사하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기적, 표적, 기사로 권능으로 말씀이 증언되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예장총연 교회들이 차고 넘침으로 주님 홀로 영광 존귀 찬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께 영광.
아멘.